반갑습니다, 눈표범입니다. 오늘 해양동물을 잡기 전에 여기 보면은 지금 보스 챌린지라 그래갖고 여러가지 동물들이 있어요. 근데 제가 네 마리 중에 세 마리는 잡았고 크리스마스 타조라는 게 있거든요. 요 동물을 잡을 수 있을지 보스를 잡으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전 횟수가 삼 회인데 삼 회 내에는 잡을 수 있지 않을까요? 한번 가보도록 하죠. 플레이. 어디 가서 잡는 거지? 자, 일단 시작을 했고, 어, 요렇게 달리다 보면은 보스 타조가 나오나 본데, 어, 어떤 타조일지. 크리스마스랑 연관된 타조일 것 같긴 한데 생긴 거 보니까 뭐야, 앞쪽에서 달리고 있는 녀석이 보, 보여있는데 잠깐만, 아, 빠르네. 자, 일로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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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봐. 일단 가까이 가야 돼요. 자, 일단 근처로 가지고, 자, 요쯤에서, 야야야! 갑자기 든다고?
자, 요쯤에서.
이걸? 아니, 말이 돼? 아니, 밑도 끝도 없이 어 방향을 바꿔버리네. 자, 다시 달려보도록 하죠. 아, 기회 세 번 중에 이제 두 번째면은 이번에 실패하면 한 번밖에 안 남는데. 야, 일로와. 자, 길 들어야 돼. 자, 오른쪽으로 간 것 같고. 자, 이번에는 좀 빨리 만날 수 있겠는데. 자, 아직까지도 빨라요. 자, 오른쪽으로 가지고 여기서 좁은 길에서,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잡았고. 어, 뭐야, 느려졌는데? 아, 잠깐만, 빨라졌는데? 자, 조심조심. 자, 조심해서. 자, 집중, 집중. 실패하면 기회가 한 번밖에 없기 때문에 이번에 무조건 해야 돼. 마지막에는 긴장을 많이 하기 때문에 실패할 수 확률이 높아. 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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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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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크리스마스 타조. 아, 그래도 두 번 만에 길들여갖고 다행이네. 기회가 한 번 더 남았었는데 <laughs> 마지막은 실패할 것 같았어요. 이번에 안 되면은 긴장해갖고 안 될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자, 누가 봐도 크리스마스야. 색깔이 초록색에 빨간색에 목도리까지 두르고 있는, 어, 양말도 이쁘네. 아주 좋아. 별도 있고, 아, 종도 있구나, 목에. 오, 좋아요. 아주 이쁘구만. 찰칵. 어, 보스인데 일반이야? 뭐야, 또미 아스펜 특수로 알고 있는데 보스는 알아. 마징가? 마징가는 일본 애니메이션 로봇 아니야? 계속 가기. 자, 뭐야, 계속 달려? 뭐지? 어? 왜, 왜 계속 달리는 거지? 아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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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일이야? 아니, 보스 길들이면 끝나야지. 왜 계속 달리는 건데? 잠깐만, 이해가 안 되네. 뭐야, 또 보스가 또 나오진 않을 것 같고 다른 동물도 안 나오는데? 아니, 이거 뭐야, 이거 맞아? 이거 그, 이거 계속 달리면은 한도 끝도 없이 달리겠는데 이거? 막 죽어야 될 것 같아요. 아이, 뭐야, 죽어요. 동물원으로 가보도록 하죠. 일단 길들여졌고 크리스마스 타주고요. 즐거운 크리스마스 시즌 보내세요. 혹시 선물 받고 싶어요? 지금 크리스마스 지난 지가 언젠데 이걸 인제 잡아야 돼? 자, 여기 나온 일단 보스들은 다 길들였는데, 아니 이런 건 언제 길들였는지 기억도 안 나는데 이걸 왜 보유하고 있는 거지? <laughs> 이제 해양동물원 가갖고 잡아야 되는데, 아, 여섯 시간마다 한번 오바야. 동물원 가보면 상어 다섯 마리. 아, 근데 동물이 생각보다 적네? 오징어 다섯 마리. 개는 네 마리밖에 안 돼? 아, 이것도 네 마리밖에 안 되네?
왜 이렇게 동물을 조금 추가했지? 보통 여덟 마리씩은 추가하는데 너무 성의가 없는데? 자, 플레이. 그럼 동물은 잘 나오려나? 자, 가봅니다. 어, 뭐야? 어? 어? 뭐야? 해양동물원, 어? 산소 옆에 있는데? 뭐지? 무슨 일이지? 어? 어, 신기하게 또 나와. 무슨 일이야? 잠깐만. 어, 산소, 산소, 산소. 내 산소, 내 산소, 내 산소. 잠깐만, 이거 무슨 일이야? 어, 뭐야, 선물? 어? 뭐지? 어, 나는 해양동물원을 하는데 왜 또 얘를 왜 또 잡고 있는 거지? 아니, 선물, 무슨 선물 주는데? 잠깐만. 아니, 뭐, 뭐 무슨 일이야? 어, 잠깐만. 선물 서른여섯 개? 아니, 산소도 있고? 잠깐만. 아니, 나 해양동물 왔는데? 뭐지? 버그인가? 여길 또 달리라고? 아니, 옆에 산소 없는데도 지금. 아니, 무슨 일이, 아니, 왜 이래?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잠깐만, 이거 죽을게요. 아니, 무슨, 무슨 일이지? 아, 뭐야, 이것도 어디로 가는 거야? 아니, 뭐 이렇게 많이 날라가? 아니, 잠깐만요. 아니, 뭐야? 왜 갑자기 크리스마스, 아니, 버그네? 그럼 기 한번 일단 날린 거네? 맞나? 자, 달려볼게요. 자, 가자, 가자, 가자. 이제 제대로 되네. 자, 일단 갈아타주고. 또 다시 한번 갈아타면서. 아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자, 개. 자, 산소 내놔, 산소, 산소. 산소 일단 먹어주고. 산소 중요하니까. 잠깐만, 잠깐만, 비틀비틀 된다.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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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 아, 너무 비틀대는데? 일단 이어서. 아, 새로운 동물 못 길들이면 어떡하지? 잠깐만. 오케이. 피해주고. 앞에 걸로 좀 갈아타주고, 산소 먹어줘야 되고. 좋구요. 자, 새로운 동물이 나와야 되는데. 어, 신규, 신규, 신규. 일단 상어. 일단 피해주고. 자, 산소 먹어주고. 잡아먹으면서 가면 되고. 오케이. 잡아먹고. 오케이. 뱀상어. 어, 뱀상어보단 타이어, 타이어가 아니라 타이거 같은데? 와, 멋있긴 하다. 줄무늬가 호랑이 줄무늬를 닮아갖고 색깔이나 이런 게 호랑이랑 뭔가 합-, 합쳐놓은 듯한 느낌이라서 굉장히 예쁘네요. 오, 좋아, 좋아, 좋아. 찰칵. 자, 이름은 아롱이, 모모, 미나, 써니. 이쁘니, 이쁘니까 이쁘니로 가보도록 하고. 어, 일단은 새로운 동물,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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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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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서 얼마 되면 어떡해. 아, 그래도 다행이다. 길들이긴 했어요. 어, 다시도 한번 가능한데? 어, 일단 다시 달릴 수 있어요. 아까 달린 건 무슨 일이지, 그럼? 자, 일단 피해주면서 잘 가고 있고요. 산소가 굉장히 중요해요. 산소가 없어지면 시-, 화면이 시커매지기 때문에 산소를 잘 먹어줘야 되고. 매치? 잠깐만, 아, 잠깐 피해야 하고. 오케이. 피하면서. 자, 다시 한번 또 갈아타주고. 근데 요번에는 동물이 많이 추가가 안 돼갖고 좀 많이 아쉽네. 아니, 동물 추가하는 게 그렇게 어려운 것 같지 않은데. 자, 먹어주고, 먹어주고.
그리고 아, 잠깐, 아, 너무 비틀비틀거려. 아, 앞쪽으로 갔는데 분명히. 한번 다시 한번 또 갈아타주고. 산소, 산소, 산소. 산소 먹어주고. 어, 맵이 좀, 아, 뭔가 흔들흔들거리니까 돈은 많이 주는 것 같은데. 아, 잠깐만, 뭐야, 와서 부딪힌다고 이걸? 아하, 사십오만. 자, 뱀상어 드래곤 펀치에 맞을까봐 두려워요. 뭔 드래곤 펀치에 갑자기 왜 맞는다는 거지? 확인. 자, 일단 업그레이드도 옛날에는 뭐 미션이나 이런 게 있었는데 그냥 뭐 바로바로 업그레이드가 되네. 오징어 피자면도 두 배. 그리고 동물원이 뭔가 좀 성의가 없어. 뭔가 나눠진 구역이나 이런 게. 아니, 너무 좀 이상해. 동물 개수도 별로 없고. 아, 로데오 스탬피드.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로데오 스탬피드를 즐겨봤는데, 아, 그래도 새로운 동물 추가돼서 재밌게 즐기고 있어요. 그럼 여러분은 다음에 다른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죠. 안녕.